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를 받은 다시마전복수산 영어조합법인의 해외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노경환 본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회사는 완도에 있습니다. 완도에 있고요. 완도에서는 내년 2022년에 제3회 완도 국제해조류 박람회를 개최를 합니다. 그리고 저희 다시마전복수산 영어조합법인에서도 같이 해조류 박람회에 후원과 협찬 업체에서 참가를 해서 현재 좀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 20여 분 동안 저희 회사에 대한 설명과 그 다음에 제품에 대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어떤 주력 품목을 보게 되면은 HMR 제품 한 4가지 품목이 있고요. 그리고 건강보조식품 있고, 그리고 전복 음료수, 그리고 기타 제품 이렇게 해서 14가지 품목이 좀 되고요. 작년 저희 회사 매출액이 2019년에는 123억 원이었는데 올해, 죄송합니다. 2020년 매출액 145억 원이었습니다. 약 20% 좀 성장을 좀 했었고요. 그리고 자세한 내용들은 저희 동영상을 보시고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영상 먼저 보시게요.
바다의 향기, 건강한 맛, 정성의 손길을 고스란히 담았습니다. 믿을 수 있는 수산식품 전문기업 다시마전복수산. 대한민국 청정바다의 수도 완도, 리아스식 해안과 맥반석으로 구성되어 천혜의 환경을 자랑합니다. 완도 전복은 청정바다에서 생산되는 다시마와 미역을 먹고 자라 그 품질이 우수하며 맛과 영양이 뛰어납니다. 완도는 국내 전복 생산량의 80%를 차지할 만큼 최적의 조건을 갖춘 최대 생산지입니다. 이러한 세계 최고의 완도 전복을 소비자의 식탁에 전해주는 수산식품 전문기업 다시마 전복수산이 있습니다. 정성의 손길로 소비자의 건강과 행복을 생각합니다. 2004년 다시마전복수산 온오프라인 창업을 시작으로 2008년 어업인과 함께하는 영어조합법인 설립, 2018년엔 일본 활전복 수출 1,000만 부를 달성하였습니다. 2017년엔 진어왕 브랜드로 해양수산부 장관 브랜드 대상 수상.
2018년에 미국 식약청 인증 및 해썹 인증을 받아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다시마전복수산. 다시마 전복수산은 다양한 가공제품 개발을 확대하고 시장 판로를 적극적으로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각종 TV 홈쇼핑에 방영하였고 품질을 인정받아 인천국제공항 면세점에 입점하였습니다. 차별화된 전략으로 중국과 일본을 비롯한 세계 시장에 명품 완도 전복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진시황제가 불로장생 음식으로 즐겨 먹던 전복. 전복의 신선함을 느낄 수 있는 전복회부터 내장으로 진하게 끓여낸 전복죽까지. 요리를 하면 맛과 영양이 뛰어난 명품 요리가 됩니다. 몸에 좋은 성분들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웰빙식품 전복. 뇌기능 향상과 피로회복은 물론 여성의 피부 미용과 어린이 성장 발육에 좋고 남성 정력에 탁월한 아르기닌 성분. 또한 알긴산은 미세먼지 배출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다시마 전복 수산은 소비자에게 위생적으로 공급하기 위해 정성을 다합니다. 전복을 급속 냉동하여 영양과 맛은 그대로인 냉동 전복과 살아있는 전복을 산소 포장해서 소비자에게 싱싱한 상태 그대로 안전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싱싱한 전복의 영양은 그대로 살려 드시기 쉽게 가공한 다양한 제품이 있습니다. 짭짤하고 쫄깃한 맛으로 입맛을 돋우는 한국 조미 전복장부터 한국 전통 방식으로 1년 이상 숙성시킨 완도산 전복 젓갈, 전복을 반건조하여 칼슘이 4배 정도 증가한 조미 반건조 절편 전복. 조미 반건조 절편 전복은 술안주는 물론 골프나 운동, 여행, 그리고 학생 간식으로 좋고 어디서나 영양 보충이 편리한 인기 상품으로 천연 재료만을 사용하여 믿고 드셔도 좋습니다. 신선한 식재료가 모여 하나의 요리가 되고 소비자의 식탁에 놓이기까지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에 대한 믿음을 수산식품 전문기업 다시마 전복수산이 지켜나가겠습니다.
여기서 좀 빠진 내용이 있어서 좀 설명드리면요. 저희가 2018년에 베트남, 중국, 태국 이렇게 해서 저희 회사의 공장 등록을 현지 국가와 좀 등록을 합니다. 그래서 중국 국가, 그 다음에 베트남, 그 다음에 태국에도 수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2020년에는 제가 벤처기업 인증, 부설연구소 인정, 그리고 군병역특례업체 선정을 됐고요. 그리고 저희가 국내 마케팅과 한국 마케팅과 해외 마케팅을 위해서 유튜브 다복 채널을 좀 개설을 해서 현재 다복 채널을 운영을 해서 좀 하고 있습니다. 이 다복TV를 보게 되시면 전복에 대해서 전문가 수준에 이를 겁니다. 그래서 많은 내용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로 해서 봐보시고요. 그리고 먼저 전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전복의 가장 최대의 생산지는 중국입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반드시 좀 해야 저희 제품에 대해서 프라이스나 그다음 타겟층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는데요. 먼저 전복이 중국 같은 경우는 복건성 그리고 대련에서 가장 많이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건성에서는 여름에 더워서 전복이 자라기가 힘들고, 그리고 대련은 겨울에는 너무 추워서 자라기가 생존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다년생이 별로 없고요. 그리고 가장 큰 문제점은 중국에서는 전복 사료로 먹여서 양식을 하기 때문에 전복 내장에서 냄새가 많이 나고 전복 자체에서 냄새가 많이 나서 내장 자체를 못 먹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어떻게 저희 완도 다시마 전복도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4월에서 10월까지는 다시마를 먹이고, 그리고 11월부터 3월까지는 미역을 먹여서 1년 연중 미역과 다시마로 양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3년 이상 된 제품에 대해서 저희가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특징은 봄, 여름, 가을, 겨울 4계절이 있기 때문에 남아메리카 공화국이나 뭐 기타 남아프리카 공화국이나 남아메리카에서 국가를 보게 되면은 여름에서 오던 제품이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훨씬 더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고 세계 최고의 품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 같은 경우는 중국에 있는 제품과 비교를 하게 되면은 약 3배 정도 비쌉니다. 생존 기간과 그 다음에 그 양식의 재료, 그 다음에 퀄리티. 그렇기 때문에 중국산 제품 비교하면 한국산 제품 너무 비싸다 하는데 저희 바이어들이 싼 제품을 요구를 하면 저희 중국산 제품 구매를 하시라고요. 몸에 좋고 건강에 좋은 것을 찾으신다면 저희 제품을 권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희도 중국에도 제품을 저희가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역으로 이렇게 중국에서도 저희 제품이 워낙 우수한 걸 인정을 해서 수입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현재 완도에서 전복의 생산량은 약 7천억 정도 생산 규모가 갖고 있고요. 다시마, 미역 그 주변 산업을 보게 되면 약 1조 2천억 정도의 어떤 그 생산 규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도까지만 해서 그 전복의 소비량은 활전복 위주로 거의 100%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2019년, 2020년 거치면서 가공품 위주로 해서 수출 부분이 바뀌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약 지난 4년 동안에서 10개 제품에 있어서의 기술을 확보를 했고요. 예를 들면은 마른 전복 절편이나 전복장, 전복 젓갈, 그 다음에 전복 영삼의 스테이크, 그리고 HMR 제품 삼형제 시리즈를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냉동 제품인데요. 냉동 전복 제품, 눈꽃 전복, 산란한 전복, 세계 최초의 전복 음료수로 만든 아이러브 전복, 이렇게 해서 세계 4년 동안 해서 10개 정도의 기술 부분들을 저희들이 확보를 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국내에서 주요 고객들을 보게 되면은 일단 저희 같은 경우는 TV 홈쇼핑, 그리고 온라인 마케팅, 온라인 쇼핑몰 판매, 이 부분들이 거의 60%의 저희들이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해외 수출이나 도매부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이 그래서 작년 2020년에 코로나19 팬데믹 현상 속에서 매출 20% 성장을 했던 원인들이 이러한 저희 마케팅 구조 속에서 잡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품에 있어서 저희 같은 경우는 14개 품목이 있습니다. 14개 품목이 있는데 완도에서 가장 많은 제품을 전복 제품 하고 있고 세계에서도 가장 많은 그런 전복 가공 제품을 저희들이 선도하는 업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외 시장 보면은 저희가 보기에는 미국, 중국, 일본, 그리고 대만, 호주, 베트남 좀 이렇게 저희가 해외 수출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HMR 제품 삼형제 시리즈입니다. 완도 다시마 전복, 그리고 간장 비빔, 그리고 잠깐만요. 그리고 고추장 비빔, 해초 무침, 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간장 비빔 먼저 영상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간장 소스, 그리고 참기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포장 보게 되면 방금 말씀드렸던 전복과 야채, 이거는 간장 비빔도 들었고 고추장 비빔, 해초 무침 세 가지 다 들었습니다. 방금 봤던 게 간장 비빔 소스, 참기름 들었습니다. 자, 야채 수를 뽑고요. 이 야채수는 버리는 것이 아니라 국수 대용으로, 국물 대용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수프로 대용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간장 소스 넣고, 자, 참기름 넣고, 자, 여기서 섞습니다. 섞어서 밥과 드실 수 있고, 그리고 반찬으로 드실 수 있고, 여름에 배고프실 때, 겨울, 저녁, 밤에 배고프실 때 다이어트 대용으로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자, 이거는 밥하고 같이 보여주는 모습이었는데요. 면도 같이 드실 수 있습니다. 자, 간장 비빔 방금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은 고추장 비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비빔 영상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고추장 비빔도 똑같이 해서 이렇게 전복과 새송이버섯, 그리고 이거는 이제 국수에다가 이렇게 한 국수에다 이렇게 해본 것입니다. 자, 고추장 비빔, 고추장 소스 넣고, 자, 간장 넣, 참기름 넣고 여기서 비벼서 약간 좀 세다, 좀 빡시다 생각하면은 방금 따랐던 야채소스를 다시 넣어도 됩니다. 그리고 약간 한 번 더 야채소스를 넣어서 섞어주시고 이렇게 드시면, 다음 해초무침인데요. 해초무침 영상도 다시 한번 계속해서 봐보시게요. 해초무침 해초무침은 똑같이 해서, 자, 구성품은 똑같습니다. 야채, 새송이 버섯. 자, 해초가 5가지 들었습니다. 다시마, 미역, 그리고 불등가사리, 한천 이렇게 해서 5가지 정도 들었고요. 이건 모밀에다 비벼온 겁니다. 자, 해초는 야채 또는 물에다가 3분 정도 담그면 충분하게 먹을 수 있게 부풀려집니다. 초무침 소스 넣고 참기름 넣고 비벼주시면 됩니다. 자, 비벼서 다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방금 이렇게 해서 완도 다시마 전복, 간장 비빔, 고추장 비빔, 해초 무침 이렇게 삼형제 시리즈입니다. 삼형제 시리즈 해서 저희들이 했고, 올해 이거 같은 경우는 미국과 호주에 이것이 수출을 되고 있는 제품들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전자레인지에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전자레인지에 넣을 필요 없이 포장만 뜯어서 바로 드시면 됩니다. 다음은 죄송합니다. 전복 스테이크입니다. 한 끼 전복 스테이크인데요. 이건 전복에다가 당근, 고구마, 감자, 완두콩 이렇게 야채를 해서 토마토 소스, 그 다음에 소스는 갈릭 소스, 바베큐 소스 이 세 가지로 한 것입니다. 한번 실제 동영상 한번 실제 사진 한번 봐보시게요.
네, 방금 보여준 것이 한끼 전복 스테이크인데 실제 모습이고 토마토 소스로 된 것입니다. 가장 인기 있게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바베큐 소스, 갈릭 소스도 있습니다. 예, 다음 넘어가시게요. 다음은 살아있는 전복을 영하 20도씨에서 급속 냉동해서 냉동한 제품입니다. 이것을 영하 60도에서 15분에서 20분 동안 급속 냉동을 하게 되면은 조직과 세포가 95% 이상 살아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완만 냉동 같은 경우는 우리가 냉장고에서 냉동을 하게 되면은 이건 완만 냉동이다 보니까 하루 이상 걸리는데요. 그러다 보면 세포가 죽고 맛도 영양도 파괴됩니다. 그렇지만은 이것은 영하 60도씨에서 15분에서 20분 동안 급속 냉동을 하기 때문에 방금 말했던 맛과 영양이 그대로 살아있고 해동을 했을 경우에 참치회처럼 회로 바로 드실 수가 있고, 그리고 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방금 했죠 참치회처럼 드실 수 있고, 뭐 전복죽, 전복 스테이크, 전복 버터구이 다양하게 요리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제품 같은 경우는 현재 미국이나 중국에서 수출이 많이 되고 있는데 역으로 중국에도 수출 많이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미국 같은 경우는 활전복을 수출을 하다 보면은 배에서 한 달 이상이 소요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복이 한 달 기간 동안 살도 빠지고 그러다 보면 영양이 빠집니다. 그 다음에 스트레스 받다 보니까 이들이 내장에서 엄청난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현지 분들이 소비자들이 구매를 했을 경우에 아, 이렇게 전복이 냄새도 나고 맛도 없냐 하면서 문제를 하는데, 근데 냉동 전복을 미국에서 구매를 한 소비자분들이 반응이 폭발적으로 좋아서 엄청난 인기 상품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살로만 전복입니다. 살로만 전복 같은 경우 지금 제품들이 한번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살로만 전복은 순살 있고 자숙 있고 그리고 순살과 내장, 이게 세 가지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작년 코로나19 팬데믹 현상에서 해외로 나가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국내 한국 같은 경우는 캠핑을 많이 가거나 집에서 간단하게 식사를 원하시는 신세대 부분들, 그 다음에 1인 가족들이 그러는데요. 이것은 전복의 껍질을 벗겨서 세척을 해서 순살만 딱 패키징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순살과 내장을 패키징한 거 있고, 또 순살을 데쳐서 자숙을 한 패키지, 이 세 가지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의 기호에 따라서 순살 또는 순살과 내장, 자숙 이렇게 할 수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바로 포장을 뜯어서 삼겹살에다 바로 구워 드실 수 있고, 그리고 샐러드도 할 수 있고, 전복 버터구이 다양한 요리로 할 수가 있습니다. 전복죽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다음은 조미 반건조 절편 전복입니다. 이것은 아까 처음에 동영상에서 봤던 것들인데요. 이것은 이 살아있는 전복을 반건조시키고 조미를 해서 먹기 좋게 슬라이스를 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실제 사진. 네, 실제 사진은 지금 실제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전복 같은 경우는 때와 장소를 많이 가립니다. 때와 장소를 많이 가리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식당에서 먹어야 한다든지 아니면 저녁 밥대를 맞춰야 한다든지 이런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때와 장소를 같이 않고 사시사철 아무 때나 그다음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고, 뭐 골프를 하거나 등산, 낚시, 그리고 차안이나 비행기안, 그리고 학생들이 공부할 때 또 배고플 때 간식 대용으로 쓸 수 있고 다이어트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국 같은 경우는 명절용 선물용으로 많이 쓰고 있는데, 이건 8개짜리가 있고 또 한 달에 한 개씩 해서 30개짜리로 포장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 방금 보여줬던 이건 조미 반건조 절편 전복은 세계에서 저희밖에 생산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건 전복 통조림 만드는 통조림 전복장입니다. 이것은 한국이 국내에 판매를 하고 있지 않고 중국이나 중화권에만 수출을 되고 있는 제품들인데요. 세 가지 맛이 있습니다. 하나는 마라소스 맛, 하나는 땅콩 맛, 하나는 염수 맛. 이렇게 해서 소비자의 기호에 맞게 하고 있고, 크기는 100g짜리 9개짜리가 있고 400g짜리 3개가 들어있는 이런 제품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뭐 중국이나 이런 중화권 지역, 그다음 미국에서도 수입이 많이 되고 있는 제품들이고요. 다시마 전복장입니다. 다시마 전복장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자, 다시마 전복장은 이 병 안에 1kg 용량입니다. 1kg 용량인데요. 전복이 10마리 들어있습니다. 10마리 들어있고, 그리고 다시마가 들어있고, 이것은 유통기간이 24개월입니다. 24개월이다 보니까 아주 이걸 멸균을 안 하고 냉동 제품이니까 정말 이게 맛있습니다. 그래서 명절 선물용, 그리고 밑반찬 대용 이렇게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다음 넘어가시면은 다음은 전복 젓갈입니다. 뭐 젓갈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보면 전복 젓갈 중에 전복 최고죠. 그리고 밥 반찬에도 정말 좋습니다. 밥 반찬 정말 좋고, 배고플 때 아니면 해외여행 갈 때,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는 해외여행 가실 때 반드시 전복 젓갈을 가지고 나가시는데요. 내 구성품을 보게 되면은 그 전복의 순살, 전복 내장, 그다음에 국내산 천일염, 그리고 각종의 천연 조미료를 넣어서 만든 그런 전복 젓갈입니다. 구성품은 100g짜리 3개가 이렇게 돼 있어서 포장되어 있습니다. 다음 쌈다시마입니다. 쌈다시마는 염장되어 있는데요. 이건 냉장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200g짜리 이렇게 돼 있고, 판매 같은 경우는 200g짜리 하나 수 있고 5개짜리 할 수 있고, 다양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이러브 전복이라 하는 브랜드인데요. 아이는 눈입니다. 눈, 아이. 영어에 보면 아이고, 눈사랑 전복. 이 말 그대로 전복에는 눈에 좋은 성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까 동영상 말했던 아르기닌이랄지, 타우린이랄지, 글루탐산이랄지, 이것은 정말 눈에 좋은 성분들인데요. 여기다가 비타민 C, 결명자를 농축을 해서 만든 그러한 전복 음료수입니다. 이것은 세계 최초 음료고 저희 회사만이 가지고 있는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정말 반응이 좋고 현재 이것도 미국과 호주 이렇게 수출을 좀 하고 있습니다. 좀 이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전복하니까 비린내나지 않나, 찌뿌에다가 한번 딱 드신 이후에 이게 아니네 하면서 정말 맛있네 하는 그런 반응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다음은 전복과 홍삼입니다. 바다에서 가장 좋은 전복과 산에서 가장 좋은 홍삼을 저희가 모아서 만든 건강 보조식품인데요. 이거 동영상 한번 보아주시고요.
자연을 품은 건강한 이야기. 전복의 홍삼회. 100% 완도산 전복 사용. 오랜 시간 우리와 함께한 6년근 이상의 100% 국내산 홍삼 사용. 전복과 홍삼의 만남. 홍삼 효소 추출액 81.5%. 최고가 아니면 만들지 않습니다. 전복의 홍삼회.
예. 이 제품은 현재 두 가지 버전이 있습니다. 하나는 프리미엄 제품, 하나는 보급형 제품, 두 가지가 있는데요. 나중에 Q&A 시간 나누면은 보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